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에스tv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이제 슬의생 팔 화 리뷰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은 대답해 드렸고, 아, 삼 번.
저는 그래서 이제 보통 상담할 때 대충 이제 쭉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에 뭐 질문 없으세요? 이렇게 여쭤보게 되는데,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은 아, 네, 뭐 별로 질문 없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질문 없으세요 하자마자 이렇게 뭔가 여기서 주섬주섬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laughs> 탁 보면서 아, 이거는요?
음.
이렇게 해서 <laughs> 말씀하시면 저는 이제 그거 그냥 저 주세요.
<laughs>
그래서 여기 안정환 교수님처럼 제가 보면서 쭉 답변해 드리는 정도.
어, 그게 제가 편해요.
어, 근데 저런 게 좋아요.
편합니다.
왜냐면 의사 입장에서 저게 귀찮을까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런 거보다는 저는 환자분이랑 이제 상담할 때 최대한 이제 안심을 하고 내가 궁금한 거 다 물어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훨씬 낫죠. 저는
이거 혹시 네가 산 거야?
네.
야, 너 빨리 계좌번호 불러.
추민하 선생님 하드캐리죠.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아, 캐릭터가 시즌 투에서 아주 그냥 터집니다.
어. 음.
근데 이게 징크스 같은 게 다 있거든요, 의사들마다.
맞아요. 그리고 어.
저는 사실 이거는 처음 들었어요. 밑에 연차한테 얻어먹으면 안 된다.
아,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은 아랫연차한테 뭘 얻어먹으면 삼 년간 재수가 없다.
어, 어. <clears throat> 음. 음. 재수가 없다, 그치?
어, 뭐 그런 정도가 있었어요.
어, 어.
그래서 잘 안, 안 얻어먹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건 있었어요.
음, 음.
뭐 이제 흔히 의사들끼리 하는 말로 평생 내가 볼 환자의 수는 정해져 있, 대학병원 때 많이 봐버리면 나중에 개원하면 별로 안 좋잖아요.
어.
아,
어, 이 말이 또 왜, 왜, 왜 나왔냐면은 그 의사들마다 똑같은 과 당직을 서도 어떤 사람은 되게 바쁘고 어떤 사람은 되게 안 바빠요.
음. 어, 맞아.
이게 이제 사람 환자 탄다, 환자를 탄다 이런 말로 이제 표현하는데
환타. 아, 근데 이게 진짜 뭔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의, 의사뿐만 아니라 그 같은 세트의 뭐 간호사라든지 누군가 환타 같은 사람이 한 명 있어.
있어요.
당직 설 때, 어, 너 당직이야?
좀 바빠지고.
하, 큰일 났다.
음, 음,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이런 느낌. 어.
근데 이게 뭐 약간 미신 같기도 한데 거기서 일을 그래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계속 그렇게 느끼는 거라서 신기하긴 합니다.
음, 음.
저도 봐도.
엄마 치매인 줄 안 거야?
저도 치매인 줄 알았습니다.
저도 치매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 저희 피에스tv 나온 서만석 선생님 정신 계시잖아요.
정신과 선생님. 음.
딱 보더니 바로 수두증인 줄 아셨다고
오.
어.
욕먹었어요. 너는 어떻게 의사 이것도 모르냐, 이거 실제로 이제 수두증인데 자기가 치매가 아니냐라고 생각이 돼서 정신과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다고 합니다.
어, 어. 음.
어.
음.
수두증이랑 치매랑 차이가 있어요?
수두증의 증상은 많아요. 근데 왜 많냐면은 말 그대로 머리에 물이 차서 생기는 질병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물이 차는 영역마다 이제 건드리는 것마다 증상이 나타날 건데, 대표적인 게 파킨슨적 움직임이라고 해야 되나?
치매. 음.
그거, 그거랑 치매 증상, 인지 능력 저하, 그 다음에
음.
음,
물을 많이 먹고 싶다든지
음.
음,
뭐 그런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다 기억은 안 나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원인이 뭐냐면은 물이잖아요. 그 물을 척수액 통해서 빼주면은 괜찮아집니다.
<clears throat>
오, 신기하다.
물론 더 추가적인 치료는 더 해야겠지만.
근데 치매는 말 그대로 뇌가 퇴행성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럼 퇴행성 변화라는 거는 되돌이키지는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차이가 있어요.
치매가 아니라서 다행이라는 저 장면이 어, 어, 너무 정말 저게 엄청 무서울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대단하더라고. 음,
치매라는 건. 근데 다행히 딱 치료하면 좋아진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안심하는 저 모습에서 이제 어, 다들 많이 공감하셨을 것 같아요.
막 수술이고 뭐고 다 하겠다고. 네.
음.
그냥 순리대로 하자. 엄마도 그걸 원하실 거야.
엄마는 수술 받길 원하시면 우리한테 미안해서 말씀 못 하시는 거면 그럼 어떡해?
아, 너무 딜레마죠. 아니, 실제로 하, 저게 너무 안타까운 상황인데 두 분 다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이해는 되지만 음,
제 생각에는 이 남자가 이해가 안 되긴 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수술을 하지 않으면 육 개월 내에 돌아가실 확률이 높고 수술을 하면은 육 개월 이상 사실 가능성이 높다.
음, 음, 그치.
그럼 당연히 수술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치.
어,
산술적으로 그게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근데 나는 느끼기에 이 장면에서 이 아들은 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마음도 있겠지만 일단 큰 거 일 번이 돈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음,
약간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지. 엄마도 이렇게 하는 걸 원치 않으실 거야 라고 합리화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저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음, 그런 것 같아. 음.
이게 뭐 결국에는 모든 걸 다 해드리고 싶지만 우리나라 어쨌든 의료제도가 보험 체계가 너무 잘 돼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큰 수술을 할 때는 진짜 뭐 심한 경우엔 막 집을 팔아야 할 정도로 큰 돈이 들어가는 건 맞긴 맞아요. 중환자실 하루 입원비도 엄청 비싸고 돈이 뭐길래 쉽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엄마 잘 받고 가셨죠?
Resting tremor랑 bradykinesia가 살짝 있으셔서 파킨슨 의심하에 파킨슨 PET-씨티까지 찍으셨는데.
얼마나 소름 돋을까.
파킨슨 병 아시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어, 저도 자, 자세히는 모르는데 파킨슨 병도 퇴행성 질환이에요.
음,
치매랑 똑같이. 그래서 한번 발병이 되면은 늦추는 약을 이렇게 쓰는 거지 되돌이킬 수는 없거든요.
이거는 주로 이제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음,
이제 그래서 파킨슨 걸음걸이라고 아까 얘기하셨는데 걸음걸이가 되게 잔장, 잔잔걸음처럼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 평소에 이렇게 계속 떨림이 있고 요런 증상으로 이제 보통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역시 이제 돌이킬 수 없고 이제 진행을 늦춰야만 하는 병이라 어찌 보면 불치병이죠. 그래서 지금 최송아 교수는 엄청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의사의 가족이 아프면요. 어, 아픈 정도 따라서 극과 극으로 좀 나뉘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진짜 별것 아닌 병에 무조건 낫는 병이라고 흔히 이제 우리가 교육받는 병에 대해서는 엄청 가볍게 대할 수 있어요.
음, 음, 맞아.
어느 일반인보다. 왜냐면 이건 치료를 된다는 걸 누구도 잘 알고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난치병이다, 아니면 암 말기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일반인 분들보다도 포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음.
디엔알이라고 하죠.
음.
연명치료 거부를 제일 많이 한 직군 중에 하나가 의사 선생님들.
아, 그래요.
음.
어, 그렇게 얘기 들었어요.
음.
그냥 그 연명치료를 했을 때 살아날 확률이 물론 있습니다. 있는데 그 확률 자체가 너무 낮고 그 과정 자체의 그 어떤 힘듦이나 고통스러움, 그리고 주변 가족의 고통스러움을 누구 봐도 잘 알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 보러 온 거예요?
네.
얘 말고 나 맞죠?
네.
어머나!
노총각 아들이 장가를 못 갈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 엄마는 지금 아들을 보는 것보다 훨씬 훨씬 기뻐하고 계시는데.
심지어 미녀 의사를 데려왔어. 연하에. 지금 이제 수두증 거의 완치.
<laughs> 완치.
<laughs> 치매도 아니고.
어, 겹경사죠? <laughs> 겹경사.
어, 노총각 아들 여자친구도 보고 마지막에 신나서 막 키보드 치잖아요.
맞아요.
<laughs>
저 정도의 장겨울 선생의 센스. 연락 안 하고 딱 찾아오는.
음. 아, 만약에 내가 이 상황이다.
어.
아, 이 여자구나.
그치?
어, 여자는 내가 책임지겠다.
바로 그냥 감동이지. 어, <laughs> 딱 그, 그렇죠.
<laughs> 근데 내가 유연석이 아니네요. <laughs> 오류가 있긴.
그게 문제인데.
어, 나 근데 엄청 감동 먹었을 것 같아.
아, 나는 보면서 근데 사실 이게 약간 이상한 건데 장겨울 선생님 지금 안경이 약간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음.
아, 이게 계속 너무 거슬리는 거야. 이거 너무 잡아주고 싶은 거야. 아, 이번 화에만 너무 이렇게 이렇게 삐뚤게 나오셔가지고.
약간 그것도 컨셉일 수 있어.
그지?
어.
너 그거 입고 잘 거야?
엄마 이거 엄청 편해. 잠옷으로 딱이야.
잠옷으로 딱이에요.
이게 엄청 편해요. 어느 정도로 편하냐면은 제 친구는 대학병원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대학병원에 있던 그런 자기 근무복 같은 거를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가, 갖고 나오지. 어.
그래서 엠티 같은 걸 가면 그거 입고 자요.
아, 근데 저거
아, 진짜요?
어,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한 게 어떤 옷보다 편한 게 저 나는 입었던 옷이 딱 저 핏이었는데 저 핏에 초록색 옷을 입었었는데 저 고무줄 바지가 진짜 잘 늘어나요. 근데 딱 잡아줘. 그러면서 <laughs> 웃도리는 완전 헐거워가지고 아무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저도 저거 레지던트 때는 퇴근을 하고 집에 가서 잘 때도 심지어 저걸 입고 잤었어요.
맞아요. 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약간 군대 깔깔이 같은 거요?
아, 그거보다 훨씬 편해요.
어, 그렇게 느낄 수 있.
그거 막 가지고 나오잖아요, 막.
어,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거 가, 어.
사실 저걸 입고 자는 이유는 이제 숙소에서 자다가 바로 콜 받으면 이제 바로 일하러 가야 되니까 그래서 입고 자게 되는데 저런 거 고증이 아주 잘 됐습니다.
음. 어, 근데 실제로 저거 입고 자는 친구들 많아요. 어.
어,
다음 장면 가실게요.
음.
혹시
괜찮아?
<laughs> 너무 귀여워.
어. <laughs> 추민하 선생님의 캐릭터는 진짜 너무 귀엽다.
음.
근데 실제로 저렇게 교수님이 오픈날 나오셔가지고 어, 어, 그, 맞아요.
토요일이잖아요. 음, 원래 좋아하던 교수님이 그러시면
너무 감동적일 것 같아요.
네.
엄청.
너무 설정이 좀 과했다고 저는 생각이 되기는 하는데, 아, 뭐 일단 제외를 했습니다.
음.
나, 나는 이런 게 불편해. 나는 드라마에서 이렇게 뭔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설정이 나오면,
왜?
아, 막 버스에서 이렇게 마주치.
음.
어, 아니 버스에서 마주치는 건 좋은데 심지어 익순이가 들어올 때 얘를 못 알아봤고 얘는 눈을 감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을 떠서 뒤들을 돌아보는 이런 설정?
아. <laughs> 어, 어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아, 저 싫어합니다. 아, 싫어해요, 싫어해요.
실제 같았다면은 이렇게 폰 만지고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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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될까요?
어. 그치?
피디님 어떨 것 같으세요?
다시 만나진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만나지 않을 것 같아요.
응, 응.
왜요?
음.
일단 익순이가 아팠었잖아요. 아픈 거를. 그래서 끝까지 그냥 숨기고 왠지 새드 엔딩이 될 것 같은.
어, 이 둘은
어, 나는 그냥 뻔한 게 갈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제외하고 잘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이 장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약간 좀 들어가지 않나.
<laughs> 싫어요. 설정 과한 거.
엄원장의 의견입니까?
<laughs> 네.
생각하시고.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슬기로운 의사생활 팔 화 어, 해봤습니다.
음, 리뷰해봤어요. 아, 엄마가 이렇게 마지막에 키보드를 치시는 장면, 아, 실제로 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내 느낌상으로는 교회에서 치셨을 것 같아.
어, 어, <laughs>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이 손 움직임이 약간
<laughs> 성과대 스타일.
교회, 교회 느낌이 있어. 노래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여전히 아름다운.
어, 맞아. 이 토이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이 노래는 역시 키보드가 빠질 수 없는 노래죠.
그렇죠. 그럼 오늘은 끝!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